지금까지 우리는 선교를 위한 하나님의 전략은 종족과 교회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전략들을 배우고 적용하는 것만큼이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제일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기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이 앞에서 나눈 내용들을 조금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나누는 이 기도는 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기도는 아, 선교를 위한 최고의 또 최상의 전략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전략을 개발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땅, 미전도 종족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특정한 미전도 집단과 그 안에서 사역하고 있는 사역자들과 연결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노력과 그들의 노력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연결시켜 줍니다. 우리는 때로 전략에 몰두해서 열심히 일을 하느라고 정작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분의 권능과 지시를 소홀히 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빠뜨리고 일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어떤 그 사역을 본 궤도에 올려놓는 보조 장치가 아닙니다. 기도 자체가 곧 가장 중요한 사역인 것입니다. 효과적인 이 전략은 연구와 또 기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전략만 열심히 세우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가장 중요한 것을 빼놓고 일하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또 기도만 하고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땀 흘리지 않는 사람 역시 앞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선교를 위한 연구와 조사, 전략과 목표를 지속적으로 기도와 결합시켜야 합니다. 이처럼 이 전략 개발과 기도가 함께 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사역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